모멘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멘트란 무엇인가? 모멘, 먼저 모멘트는 기준점에서 어떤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서의 물리량이 이 기준점에 미치는 작용, 효과 또는 영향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즉 물리량의 모멘트는 물리량의 모멘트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모멘트는 힘의 모멘트가 되겠죠. 이 물리량의 힘이 오면은 기준점에서 거리 떨어진 곳에 어떤 힘이 작용한다면 거리 곱하기 힘, 이 모멘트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곱하기는 이 물리량의 벡터가 오면은 벡터 곱이 되고요. 벡터 곱하기 외적이 되고, 그냥 물리량의 스칼라가 오면은 그냥 우리가 보통 하는 그냥 곱하기가 되겠습니다. 거리 곱하기 물리량. 이것이 물리량의 아, 모멘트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것은 방금 했듯이 힘의 모멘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힘의 모멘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R 곱하기 물리량인데 물리량이 힘. 그러면은 이거는 힘의 모멘트 이렇게 되는 거죠. 힘의 모멘트. 이 힘이 그, 그 거리 R 떨어진 이쪽의 작용점에 어떤 영향, 작용하느냐 하는 것이 힘의 모멘트가 되겠고, 정의는 이렇게 합니다. T는 토크는 이 힘의 모멘트는 모멘트 또는 토크. 이 힘의 모멘트를 우리는 토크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T O R Q U E 또는 요즘 고등학, 고등학교에서 물리 시간에서는 돌림힘이라고 하나 봅니다. 그래서 힘의 모멘트 또는 토크의 정의는 토크는 R 곱하기 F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벡터다 보니까 이 벡터는 외적이죠. 외적이니까 어떤 기준점에, 이 기준점에서 R 벡터, 변위 벡터입니다. 이만큼 떨어진 곳에서 힘 벡터가 이렇게 작용할 때 모멘트의 크기는 R 곱하기 F가 되겠습니다. 모멘트는 R 곱하기 F가 되겠습니다. 아, 아까도 토크 또는 돌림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공학, 우리 공학, 기계공학 당연하고 공학 전체 분야 또는 산업 현장에서는 이 힘의 모멘트를 단순히 힘의라는 말을 빼고 그냥 모멘트라고 많이 합니다. 또는 토크라고 하기도 하고 돌림힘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별로 저는 힘, 돌림힘 이래서 힘하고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공학이나 산업 현장에서 돌림힘이라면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서 영어 기호 우리가 M 이런 것은 벡터를 나타낼 때 볼드 정체를 사용하고요. 우리가 필기체로 적을 때는 이렇게 벡터 표시 이렇게 어, 해줍니다. 우리 여기서는 주로 이렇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책에 따라서 이 토크를 타우로 나타내는데, 공학에서는 주로 타우는 전단응력을, 특히 기계공학에서는 전단응력을 많이 나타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는 대문자 토크 이렇게 사용하기로 합니다.
토크의 크기는 앞에도 말했다시피 두 벡터의 크기가 되겠고요. 벡터 외적. 벡터 외적이라는 것은 우리 A, B, A 벡터, B 벡터, 사인 세타 마찬가지입니다. R 벡터, F 벡터의 사인 세타가 되니까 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계산할 때, 즉 F 사인 세타가 뭐냐 보면은 F가 이렇게 쓸 때 세타가 이거라 하면은 F 사인 세타는 요겁니다. 즉 수직한 수직한 힘의 성분 F 사인 세타 곱하기 거리 하면은 거리, 요 거리 곱하기 수직한 이 직각인 벡터를 성분을 곱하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요거를 F 곱하기 R 사인 세타, R 사인 세타를 묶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R 사인 세타라는 것은 이거죠. R 요게 사인 세타, 요게 요게 세타니까 사인 세타면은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 힘의 연장선에서 연장선과 S까지 수직거리, 이것을 R 사인 세타겠죠. 즉 힘의 연장선의 수직거리 곱하기 힘의 크기 F, 이렇게 연장선 F 요래 곱해서 크기를 구해서 구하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요, 요, 요렇게 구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는 보통 힘을, 뭐 힘의 모멘트를 이렇게 많이 정의하죠. 기준점에서 힘의 작용선까지의 수직거리, 이게죠. 수직거리 곱하기 힘의 크기, 이렇게 모멘트를 정의, 크기를 정의하기도 합니다. 보통 이제 이 회전문의 손잡이라든지 볼트 이런 것은 보면은 여기, 여기 나와 있죠. R 사인 세타, R 사인 세타 곱하기 F니까 힘의 크기가 클수록 모멘트는 크고, 그 다음에 기준점과 힘의 작용선과의 거리가 클수록, 여기 수직거리죠. 수직거리가 클수록 토크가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문을 회전, 회전문을 보면은 이게 회전축이면은 손잡이는 여기서 멀리 떨어진, 같은 힘을 하더라도 거리가 멀어야 모멘트가 크겠죠. 그 다음은 역시 R 곱하기 F 토크는 R 곱하기 F니까 토크의 단위는 힘의 모멘트 단위는 뉴턴 메타가 되겠습니다. 공학 단위로는 킬로그램 force 메타고, 킬로그램 force 중력 가속도가 구 점 팔 메타 per S 제곱이 숨어져 있으니까 이것은 구 점 팔 뉴턴 메타, 힘하고는 다른 차원입니다. 음, 그 다음에 역시 이것이 토크는 벡터의 A 벡터 곱하기 B 벡터 외적은 역시 벡터가 됩니다. 토크도 벡터입니다. 따라서 벡터의 방향이 있겠죠. 벡터의 방향이라는 것은 우리는 <clears throat> 오른손 법칙을 이용합니다. 오른손 법칙을 이용한다는 얘기는 R, R 쪽으로, R, R 쪽으로 소, 손바닥 네 개를 이렇게, 손바닥 네 개 이렇게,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F가 가리키는 쪽으로 이렇게 움켜 잡으면 손가락을 이렇게 잡으면 엄지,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바로 그 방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회전은 이렇게 회전하려는 역할을 하고 실제 토크의 토크는 벡터의 벡터의 G 방향, 지금 같은 경우는 플러스 G 방향이 되겠죠. 이와 같은 경우는. 따라서 이 토크를 제대로 나타내려면 토크의 크기에다가 벡터 방향 K를 나타내줘야 완전한 벡터 표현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멘트와 토크를 용어, 원래 앞에서도 정의하지만 모멘트, 힘의 모멘트가 바로 토크입니다. 토크 또는 뭐 돌림힘인데 이 힘의 모멘트를 줄여서 보통 모멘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따지보면 같은 말이긴 한데 우리 공학이나 산업 현장에서는 <clears throat> 조금 조금 미묘하게 차이를 두어 어, 부르기, 부릅니다. 즉 힘의 모멘트, 어떤 기준점에 대해서 작용하는 힘의 모멘트가 결국 회전 운동을 일으키면은, 작용 결과가 회전 운동이면 이때 우리는 토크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축에 회전할 때 이런 것은 토크라고 얘기합니다. 어, 축 자체가 뱅글뱅글 돌겠죠. 이럴 때. 또는 볼트, 볼트를 스패너로 이렇게 돌려서 볼트가 볼트 너트, 볼트 육각인가 이래가지고 스패너로 이렇게 해서 돌릴 때도 이거 실제 뱅글뱅글 돌려, 돌아가죠. 이럴 때는 보통 토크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듭니다. 자동차 엔진도 마찬가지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작용하는 힘의 모멘트가 결과적으로 회전운동과 무관할 때 우리는 토크라는 용어보다는 모멘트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보의 문제에서 이렇게 힘을 작용하면 우리가 보통 반력을 구하라 할 때 알에이, 알비를 구하라 할 때 이렇게 보만 따로 떼어내서 자유물체도를 그리면, 작용하는 힘을 그리면은 알에이 반력 알비 그럼 F 이렇게 작용하겠죠. 그러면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모멘트, 예를 들어 가지고 A, A를 기준으로 하면 이 힘이 A 거리 곱하기 이 힘 하면은 엠 원이라는 모멘트가 작용하고, 또 이 반력 알비는 A에 대해서 알비라는 모멘트를 작용하고 그 두 개가 평형을 이루고 있겠죠. 이런 경우에 이렇게 회전을 일으키려 하지만 실제 이 보는 회전하지 않죠. 결과적으로 보의 처짐만 있을 뿐 보가 밑으로 조금 처질 수가 있겠죠. 굽힘 좀 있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결과적으로 이 힘에 의한 모멘트 결과가 회전 운동과는 무관하죠. 이런 경우에는 주로 우리는 단순히 그냥 모멘트라 그럽니다. 이런 경우 토크를 토크 이렇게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네. 따라서 이와 같은 문제는 보의 문제, 예를 들어 가지고 A, R B, L A 곱하기 F 이런 모멘트가 되겠고 L 곱하기 R 이런 모멘트가 되니까 회전하지 않으니까 서로 이것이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알비는 이런 식으로 구하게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알에이, B에 대해서 보면은 알에이 모멘트와 평형을 이룬다는 것에서 어, 알에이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벽에 부착된 원통형 볼을 생각해 봅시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모멘트, 이런 모멘트를 우리는 비틀림 모멘트라고 그러죠. 회전 운동 시키려 하지만 아까 축과 달리 이거는 비틀려 딱 정지하고 있겠죠. 그랬을 때 비틀림만 일어날 뿐 정지하고 회전 운동이 일어나지 않죠. 이럴 때 역시 우리는 모멘트, 어, 비틀림 모멘트, 비틀림 모멘트라고 그냥 모멘트. 이런 경우에는 토크라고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굳이 토크라고 불렀다고 해서 틀린 것은 물론 아닙니다. 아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돌림힘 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게 있다 정도 뭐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멘트는 다른 모멘트가 무지 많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어떤 물리량이 거리 R, 기준점 R 떨어진 곳에서 작용할 때 어, 결과적으로 어떤 뭐 작용을 할 때 그것을 갖다 물리량의 모멘트, 만약에 이것이 힘이면 힘의 모멘트가 되는 거죠. 근데 물론 힘의 모멘트일 때는 줄여서 모멘트라고 부르기도 한다라고 했죠. 따라서 이 물리량이 뭐냐에 따라서 모멘트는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운동량, 면적, 질량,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이쪽에 오는 거는 거기에 따라서 운동량 모멘트, 무슨 모멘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가 바로 운동량 모멘트가 되겠죠. Moment of momentum. 운동량은 모멘텀. 자, 여기에 R 곱하기 운동량 할 때, R 곱하기 P, 운동량이 올 때, 물론 이것이 벡터니까 곱하기 이, 저, 외적이 되겠죠. 이것을 우리는 운동량 모멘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회전하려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운동량 중에서 각운동량, angular momentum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같은 말입니다. 뭐랑 moment of momentum이나 angular momentum은 같은 말이다. 단위는 음, 단위는 킬로그램 메타 자승 per S가 되겠습니다. 여기 R 곱하기 엠브이니까 R 곱하기 엠브이, R이 메타고 질량이 킬로그램이고 V가 메타 per S니까 킬로그램 메타 제곱 S가 되겠습니다.
이제 면적 모멘트 마찬가지입니다. 이 물리량이 면적이 오면, 면적이 오면은, 면적이 오면은 물리량 면적의 모멘트, 면적 모멘트라고 합니다. 또는 면적 일 차 모멘트, R, R이 곱해졌다고. 자, 예를 들어서 면적 모멘트는 여러 가지 또 있는데 X축에서 거리 Y 떨어진 곳에 X, X축에서 거리 R 떨어진 곳에 디에이 면적이 있다면 이 디에이 미소한 면적에 대한 면적 모멘트는 디큐엑스라고 표시하고 와이디에이가 될 것이고, 면적이 좀 크다면 적분하는 이것이 면적 모멘트가 되겠고, 또는 면적 일 차 모멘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Y축에, Y축에 대한, Y축에 대한 거리 X 이럴 때는 엑스디, 여기에서 면적 일 차 모멘트인데 X축에 대한 거, Y축에 대한 거. 물론 면적 모멘트 단위는 메타 삼승, 면적에다가, 면적에다가 거리도 곱했으니까 메타 삼승이 되겠습니다. 이 면적 일 차 모멘트는 주로 어디에 사용되는가 하면 면적의 중심을 구할 때 사용됩니다. 즉 A 곱하기 엑스씨는 integral에서 엑스씨는 이렇게 구하고 와이씨는 면적이 있다면, 어떤 면적이 있다면 면적의 중심까지의 거리 엑스씨, 와이씨는 이런 식으로 구할 때 이 면적 일 차 모멘트, 면적 모멘트가 사용됩니다. 면적 이 차 모멘트 또는 우리는 면적 관성 모멘트라고 얘기를 하고요. 똑같습니다. 여기에 면적이 오는데 여기 R 어떤 거리, 거리 곱하기 면적이면 면적 일 차 모멘트인데 이거의 제곱입니다. 아까 앞에서 Y 제곱, X 제곱 따라서 우리는 아이엑스, X축에 대한 면적 이 차 모멘트는 Y 제곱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면적 이 차 모멘트 또는 면적 관성 모멘트, 단면 관성 모멘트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것은 재료역학에서 보호의 문제에서 굽힘 모멘트에 대한 굽힘 저항 또는 굽힘 변형을 구할 때 우리가 사용됩니다. 이제 X축, Y축 거리 대신에 R을 사용하는 것은 우리는 면적 극관성 모멘트, Polar Second Moment of Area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아까 앞에서 보의 비틀림 문제, 굽힘은 이렇게 되는 처짐이고, 이거는 이렇게 아까 원통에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이렇게 하면은 비틀림이 일어날 때 우리는 면적 극관성, 극관성 모멘트를 사용합니다. 단위는 메타 사승.
그 다음에 관성 모멘트. 이것은 질량 이 차 모멘트. 아, 근데 여기에 질량이 옵니다. 질량. 질량이 오는데 거리를 제곱을 해주면은 이 차. 이것을 관성 모멘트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거리 보면은 그 기준점에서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질량 아주 질점, 첫, 우리는 질점, 포인트. 완전히 질량이 여기에 다 이렇게 있을 때 이것은 면적 R 제곱, 거리의 제곱이고 질량 곱하는 것을 우리는 면적 질량 이 차 모멘트 또는 이것을 관성 모멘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책에 따라서 이 관성 모멘트를 I로 표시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면적 모멘트를 할 때 I를 사용했으니까 여기서는 J라는 기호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성 모멘트의 단위는 킬로그램 메타 제곱이죠. 여기 뭐 킬로 질량의 킬로그램에다가 거리 제곱이니까 킬로그램 메타 제곱이 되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일반적으로 질점이 질점이 아닐 때 여기에 이만한 질량이 있다면 거리 여기서부터 그 거리가 다 다르고 적분해야죠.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또는 질량이라는 것은 로 디브이니까 이렇게도 나타내고, 이것을 아까도 앞에 얘기했지만 여기가 물리량이 질량이고 거리의 제곱이니까 이 차 질량, 질량 이 차 모멘트인데 이것을 관성 모멘트라 부릅니다. 관성 모멘트는 회전 운동할 때 사용되면 T는 J 알파로 표시를 하게 되겠고 이 알파는 각가속도가 되겠습니다. 자, 직선 운동과 회전 운동은 유사성이 일 대 일로 대응됩니다. 우리가 F equal 엠에이라 했을 때 잘 아는 식이죠. 질량이 관성입니다. 관성, 이너시아, T, 이너시아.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운동은 모든 관성의 법칙이죠. 물질은 운동하면 운동하려는 성질이 있고 정지하고 있으면 정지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을 힘을 조금 가했을 때 변형을 시키려 할 때 이 질량이 크면, 관성이 크면 잘, 속도가 잘 안 변하겠죠. 예를 들면 아주 거대한 배, 항공모함이 있다. <laughs> 속도로 가고 있는데 조금 힘 가했다고 해서 속도가 잘 안 변하죠. 즉 그 속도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지하려는 경향은 바로 질량에, 질량에 따라 달라. 질량이 크면 크고 관성이 크고, 질량이 작으면 관성이 작죠. 즉 직선 운동에서는 이 관성이, 질량이 관성이고 또는 힘에 대한 어떤 저항으로 힘이 해봐야 잘 안, 변화 안, 변화 안 하려는 그런 성질을 가지게 되겠죠. 그런데 회전 운동에 대해서는, 이 토크에 대해서는 J 알파, 이 J가 회전운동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질량에 대응돼서 회전운동에 대한 관성이 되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질량, 요걸 관성 모멘트라고 얘기하죠. 관성 질량 아니지, 질량에다가 R제곱 곱했으니까 관성 모멘트 R제곱 관성, 그래서 그런, 그런 의미로 관성 모멘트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음, 각가속도는 알파. 그랬을 때 일 대일 대응된다고 보면 됩니다. 직선 운동에서 힘에 대응되는 것이 회전 운동에서 토크고, 질량에 대응되는 것이 관성 모멘트 J. 그 다음에 가속도에 해당되는 것이 각가속도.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